아휴.
자, 드디어 메루카리 서치 키워드. 근데 메루카리 안 들어간 지 한 사, 오 개월 정도 돼가지고,
님들이 저보다 더 잘 찾으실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 팁을 올리려면 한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에 올렸어야 되는데 지금도 이 서치가 통하길 빌면서 이 영상은 구매 대행이랑 직구를, 직구 사용법을 이미 안다는 가정하에 키워드만 알려드릴 거예요. 모르시면 다른 데 가서 찾아보세요. <laughs> 그것까지, 그것까지 설명하기 너무 길어져. 그리고 요즘 핸드폰 기능 중에 그거 있잖아요. 화면 안에 있는 텍스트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는 거. 뒤에 내용들이 다 나오겠지만 화면 캡처해서 텍스트 복사 붙여넣기 해서 찾으시면 됩니다. 제가 사는 게 대부분 은혼이라 은혼 위주로 말하긴 할 건데,
검색하실 때 장르 이름, 예를 들면 내가 쿠따리 인형을 갖고 싶, 긴타마 쿠따리 이렇게 장르 이름.
이게 뭐 다른 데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진격의 거인이다, 진격의 거인, 쿠따리 이렇게 해서 응용을 해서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진짜 시작. 뭐부터 해야 되지? 대충 적어놓긴 했는데 생각나는
이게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오랜만에 메루카리 들어가서 보면서 할까요?
메루카리
이게 사실 개꿀팁인지도 모르겠어. 그냥 이거 다 아실 것 같은데? 다 아실 것 같아가지고 괜히 말했다가 이 쌍방 어색함만 늘어날까봐 말 안 하려고. <laughs> 아, 약간 귀찮은 것도 있었어. 근데 하여튼 아,
인형부터 볼까요? 인형. 근데 인형은 대표적으로 그냥 누이구루미 이렇게 치면 되거든요.
뭐 막 누이구루미 종류를 설명드려야 될까요? 그렇다면 지금 생각나는 거로는 뭐 유메코로네, 마메코로링, 치후아, 네코누이, 쿠따리, 치비구루미, 코로코토, 아니즈긴, 후아코로링, 또 뭐 있지? 테테코시?
뭐 이런 거 아닐까? 저 뒤에 있는 저런 애들?
대충 이, 이름은 이런데 이거 말고 뭐 쿠따리라고 해도 쿠따리도 시리즈가 되게 많고 사이즈가 되게 많고 본인이 이 캐릭터의 이미지만 아는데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 그럼 그거 그냥 구글 이미지 돌리시면 이름 나오고요. <laughs> 아니면 뭐 대충 이름만 안다. 그리고 머릿속에 그 인형의 형태만 조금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없다. 버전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치비구루미 일, 치비구루미 버전 이 이렇게 해가지고 쳐보면 다 나옵니다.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인형 이게 끝이야. <laughs> 뭐, 아 근데 나 진짜 할 말이 없어. 나 계속 이 할 말 없다고 할 것 같은데. 팁이랄 게. 그리고 다음 키링. 키링은
키링 좋죠. 키링은 정말 가성비가 아주 좋은 아이템이야. 제일 크게 그냥 키홀더 이렇게 치거나 스트럽 치거나 아니면 마스코트. 근데 이거 말고 이제 약간 이런 거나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을 스윙그라고도 그냥 이렇게 세 가지만 해도 대부분 다 나오거든요. 근데 본인이 원하는 게 좀 이런 밑에 피규어 같은 거, 미니 피규어? 이런 덩어리가 있는 납작한 거 말고 덩어리가 있는 그런 거는 네츠케 스트로프라고 치면 약간 좀 추려져요. 요런 거 많이 나오는 걸로.
그게 막 이런 걸 통틀어서 얘기하는 건 아닐 거야. 그렇지만 얘네들로 추려져요.
트윈 스트롭 이렇게 쳐도
나올 거예요. 그
긴토키랑 히지카타랑 이렇게 양쪽으로 체리처럼 붙어있는 카구라랑 밥그릇이랑 이렇게
고무로 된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게 러버 스트럽.
고무 스트럽이라고는 안 쳐봐서 모르겠네. 고무라고 치면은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만 쳤을 때는 약간 피임용품 <laughs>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냥 러버 스트럽 이렇게 치세요.
그리고 대표적으로 본고장 마스코트. 이거는 한두 개씩 다 있으실 것 같은데. 키차테 마스코트. 그 약간 옷 입혔다 벗었다 하는 그런
다 이렇게 여기 띄울게요.
마스코트, 뭐 스윙그 다 이렇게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다음 피규어.
피규어는 그냥 피규어라고 치면 나와요. 근데 님들이 원하는 피규어가 원하는 피규어의 그 제조사명이나 메가하우스에 지이엠 있는 거긴 한데 메가하우스 그리고 굿스마일 낸도 나오는데 피규어아츠, 치비큠, 큠카라, 엠에스피, 디엑스에프인가?
메가하우스.
피규어 알파? 뭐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고 쿠지 피규어, 크레인 킹? 킹크레인인가? 치비타마, 스타일링 피규어,
기억이 안 난다 이게. 어, 이거 뭐야. 보이스타마 피규어. 미니 보이스라고 하는구나.
보이스 돌 이런 데서 나왔나봐요?
제조원이 어디야? 반다이네? 그래, 반다이가 아닐 리가 없지. 모든 건 반다이를 거쳐갑니다. <laughs>
이렇게 했는데도 자기가 원하는 피규어가 뭔지 모르겠다.
그럼 그냥 댓글로 다세요. 같이 찾아봅시다. 근데 이래놓고 안 찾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귀찮아서. 일단 한번 다셔봐. 다음은 아크릴. 근데 아크릴은 진짜
종류가 너무 많아서 여기다가 기억나는 것만 쓸 수도 없어요. 아크릴 스탠드라고 치, 쳐도 되고 줄여서 아쿠스타라고도 쳐보세요. 그럼 다 뜰 거예요, 대부분 다.
너무 많으니까 이거는 알아서 찾으세요. 화이팅! 마지막 전체. 이게 님들이 원하는 팁일 것 같아. 진짜 팁. 팁일까 근데? 과연? 이것도 팁이라고 할 수 있을까? 고전 굿즈 찾고 싶어 하시는 분들.
후루이, 레트로, 일본 냄새 듬뿍 담은 그런 키링 같은 거 얻으실 수 있을 거야.
마토메우리라고 해서
이렇게 진짜 이제 탈덕한 분들인지 뭔지
정리 묶음해가지고 파는 게 있어요. 마토메우리.
또 생각나는 거 적어놓은 게 있단 말이죠.
원화가 갖고 싶으면
원화, 소라치, 점프, 슈에이사, 점프샵, 대은혼전.
대은혼전은
한 일 년 전에나 통했었던 것 같고 최근에 은혼전 해가지고 은혼전께 더 많이 뜰 수도 있어요.
오리지널 이렇게 치면
그 씨디 같은 거나 원화 오리지널 된 거 그런 것도 꽤 뜹니다.
누노 이거 약간 이런 천 포스터 할 때 그 당시에 했던 행사를 기억한다. 그 행사 이름을 넣는 것도 방법이고,
만약에 이거 티셔츠 요미우리가 샀는데 요미우리 이십사 년, 이십삼 년인가 이십사 년 그거야? 그러면 이십사 이렇게 뒤에.
긴타마, 요미우리 그 행사의 연도를 관련 아이템이 나옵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당연한 얘기만 해가지고
그리고 이게 키워드가 별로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나는 이렇게 해서 찾았는 거야? 제가 알, 기억나는 거 알고 있는 거는 다 말한 거거든요.
판매자가 귀찮으면 진짜 완전 탈덕한 사람이거나 귀찮거나 한 사람들은 꿀매인데도 이것보다 값을 더 받을 수 있는데도 진짜 싸게 정리묶음 해가지고 피규어, 긴토키 이렇게만 해서 올렸을 확률도 되게 높거든요. 한두 개씩 다량으로 계속 메루카리 올리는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묻혀있단 말이야. 서치가 어려울 수 있는데 솔직히 이때는 노가다 해야 돼요.
공통적으로 님들이 궁금하다고 했던 키링, 인형, 피규어, 아크릴 이렇게만 했으니까 또 다른 게 뭐가 있냐? 그건 그거 역시 댓글로 같이 찾아보도록 하죠. 그리고 약간 다키마쿠라랑 매물 없어서 구하기 힘든 피규어? 이런 거 진짜 <laughs> 노가다예요. 이런 거 진짜 하루에 몇십 번씩 봐야 돼요. 그 사파리의 그 창을 나가지 말고 띄워놓고 계속 새로 고침하면서 운 좋으면은 몇 시간 전, 몇 분 전 이렇게 해서 최신글로 올라와 있거든요. 그럼 그럴 때 바로 그냥 사는 거야. 아, 근데 다 말하고 보니까 생각보다 뭐가 없네요. 여태까지 미뤄왔던 게 조금 죄송해질 만큼. 그리고 너무 많이 사지는 마시고 좀 남겨주세요. 저도 사야 되니까.